안녕하세요. 해피러너스 이천이십 년 온라인 마라톤 교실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해 모임을 가지기 어려운 상황이지만 운동과 건강에 관심이 있는 분들을 위해 이번 기회를 통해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해피러너스클럽 코치 스캇입니다. 본 자료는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기타 문의사항은 해피러너스클럽 홈페이지를 방문하시거나 해피러너스 at yahoo dot com이나 rdscottu at gmail dot com으로 이메일 보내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들어가기 앞서서 마라톤은 이십육 점 이 마일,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말합니다. 여기서 파이브 케이나 텐 케이 경기를 마라톤이라고 정의하지는 않습니다. 하프 마라, 하프의 경우는 하프 마라톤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이번 마라톤 교실에서 다룰 항목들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러닝을 위해서는 가장 먼저 올바른 자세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바른 자세를 통해 걷기와 뛰기를 배우고 러닝을 하기 위한 여러 준비 과정들을 배운다면 여러분들의 러닝이 더욱 건강하고 행복할 것입니다. 또한 개인 훈련을 시작하고 설정하는 원리와 방법을 통해 스스로 훈련을 계획하고 실행하는 것은 건강뿐만 아니라 삶의 여러 부분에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자, 가장 먼저 올바른 자세를 가지기 위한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신체 정렬은 쉽게 귀, 어깨, 엉덩이 라인이 일자 형태를 이루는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자세를 만들기 위해서는 턱이 앞으로 나오거나 엉덩이가 뒤로 빠지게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엉덩이가 뒤로 빠지게 되면 허리 근육이 경직되고 엉덩이 근육은 발달하지 않게 됩니다. 이와 반대로 엉덩이에 힘을 주게 되면 자연스럽게 골반의 각도가 바르게 됩니다. 또한 턱을 아래로 조금 당겨주고 가슴과 가슴 사이를 약간 앞으로 들어준다면 올바른 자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집에서 쉽게 신체 정렬을 확인하는 방법은 뒤꿈치, 엉덩이, 어깨, 뒤통수를 벽에 붙이고 서는 것입니다. 이때 목, 허리 부분은 벽에서 떨어지게 됩니다. 또한 거울을 보고 자신의 어깨, 허리 라인의 정렬 상태를 확인해 봅니다. 몸이, 물이 평형 상태를 유지하는 것처럼 우리의 몸도 중력에 대항하여 균형을 맞추려는 노력을 합니다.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다면 다른 모든 관절들도 기울어져 있을 겁니다. 거울을 보고 자신의 바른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느낌을 기억하고 평상시에도 그 느낌을 자주 생각한다면 몸은 자연스럽게 좋은 자세를 유지하게 됩니다. 올바른 자세를 가지지 못할 때 특히 왼쪽 그림처럼 거북목 현상이 발생하면 몸의 중심이 앞으로 쏟아지게 됩니다. 러닝에서 거북목 현상은 몸의 중심을 앞으로 가져오기 때문에 허리와 허벅지 근육에 상당한, 상당한 무리를 주게 됩니다. 오른쪽 그림의 빨간색 라인은 선수들의 올바른 신체 정렬에서 나오는 달리기, 달리는 좋은 러닝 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체의 후면이 모두 곧게 퍼져 있어 힘을 앞으로 보내는데 매우 효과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올바른 자세는 걷기와 러닝에서도 확연하게 나타납니다. 걷기와 뛰기는 간단하게 두 발이 동시에 땅에 닿아 있는가 아닌가의 차이입니다. 걷기의 경우 두 발이 동시에 땅에 닿게 되고 몸무게를 두 발이 나누어 가지게 됩니다. 이와 다르게 뛰기는 오직 한 발로 착지하며 두 발이 공중에 떠 있는 순간이 발생합니다. 이는 공중에 뜬 몸이 한 발로 착지하게 되는 것이며 몸무게의 두 배에서 세 배의 무게가 한 발에 실리게 됩니다. 그만큼 더 강하고 탄력 있는 근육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걷기보다 뛰기가 보폭이 넓어지게 되며 팔도 걷기보다 더 힘차게 흔들게 됩니다. 평소에 운동을 하지 않는다면 뛰기를 위한 근육이 준비되지 않아 갑자기 러닝이, 러닝을 하게 될 경우 부상당할 위험이 매우 커지게 됩니다. 가장 먼저 자신의 근육 상태와 운동 습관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운동뿐만 아니라 행동하고 배우는 모든 것에는 준비 과정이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운동도 우리의 몸을 사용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신체의 각 기관들을 준비시켜 주어야 합니다. 근육은 섭씨 삼십칠 점 오 도에서 삼십팔 도 정도가 되었을 때 가장 효율적인 기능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신체 온도에서 약 일 도 정도 올랐을 때입니다. 체내 온도를 일 도 올리기 위해서는 생각보다 많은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준비 운동의 기능은 운동 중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혈액을 통해 산소와 영양을 근육에 전달하는 능력이 좋아집니다. 근육의 탄력을 높이고 부드럽게 합니다. 심박수를 서서히 올리게 됩니다. 심박수를 갑자기 올리게 되면 호흡이 불안정해지면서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운동 효과와 지속시간이 낮아집니다.
운동신경과 근육은 서로 신호를 주고받으며 운동 동작을 만들어냅니다. 준비 운동은 운동 회로를 준비시키고 점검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외에 호흡근의 수축과 이완, 관절의 가동성 증가, 체내 수분 조절, 안정성 증가 등 여러 긍정적인 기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준비 운동으로 어떤 유형의 스트레칭이 적합한 것인가에 대한 논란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근래 운동학적 연구나 근육의 성질, 즉 고무줄과 같은 원리를 고려하면 동적인 스트레칭이 준비 운동으로 적합합니다. 많은 러너들이 운동을 새벽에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고 있을 때 근육은 무중력 상태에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근육이 모두 풀어져 있는 상태, 즉 탄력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준비 운동으로 각 관절과 근육을 과도하게 늘린 상태에서 동작을 멈추게 되면 근육이 찢어지거나 늘어나 근육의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고무줄을 오랜 시간 늘어난 상태로 잡아당기게 되면 탈, 탄력이 떨어지는 것처럼 근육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부상의 위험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처음에 몸 전체를 손바닥으로 가볍게 쓸어주면서 마찰열로 근육을 깨우고 각 관절을 부드럽게 천천히 돌리기 시작하면서 서서히 가동 범위를 늘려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적 스트레칭 이후 빠른 걸음이나 프리 러닝을 통해 몸의 온도를 더 높여주면 운동을 하기 위한 최적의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운동을 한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우리 몸은 휴식 모드에서 활동 모드로 전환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전환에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준비 운동을 통해 서서히 우리 몸이 놀라지 않게 전환시켜 주는 것입니다. 다음은 코어 근육입니다. 스포츠 과학이 발달하면서 코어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게 되었습니다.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모든 신체 동작에서 코어의 중요성은 필수적입니다. 코어 근육의 범위는 조금씩 차이가 있으나 광범위하게 가슴 아래부터 고관절에 연결된 근육들을 통칭합니다. 신체는 균형, 균형을 맞추기 위해 오른다리를 들었을 때 상체의 왼쪽 근육들이 수축하게 됩니다. 이렇게 X자 형태로 근육이 협응하며 동작을 만들어내고 유지합니다. 만약 코어 근육들의 연합 능력이 약해지게 되면 사지, 팔, 다리가 심하게 흔들리게 되고 운동 중 에너지 소비가 증가하게 되어 운동 효율이 떨어지게 됩니다. 러닝에서도 마찬가지로 코어 근육이 단단하게 연합하면 몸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아 뭐 불필요한 에너지를 절약하고 신체 정렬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마라톤과 같이 오랜 시간 동안 같은 동작을 반복하기 위해서는 더욱 강한 코어가 필요할 것입니다.
부상은 외부의 물리적인 힘, 즉 사고로 인한 직접적인 충격에 의한 것이 아니라면 거의 대부분 잘못된 근육 관리가 그 원인입니다. 뼈 자체는 힘을 낼 수 없습니다. 인대와 건의 차이점을 먼저 살펴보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건은 뼈와 근육을 연결합니다. 인대는 뼈와 뼈를 연결합니다. 신체 동작을 만들어내는 것은 근육과 건의 몫이며 뼈대를 잡아주고 유지하는 것은 인대의 몫입니다. 만약에 근육이 너무 과도하게 사용되고 지쳐있다면 근육은 더 이상 충격을 흡수하거나 힘을 낼 수 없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충격이 건과 관절로 전달되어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외부의 충격이 아니라면 관절의 통증은 근육 상태의 문제입니다. 근육의 발달이 상처와 회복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운동 초보자나 근육에 대한 기본 개념이 없으신 분들은 부상 위험에 더 노출되기 때문에 상급자들의 경험담이나 검증된 러닝 지식과 정보를 통해 배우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근육은 섬유 다발이 모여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육은 칠십 퍼센트 이상의 수분을 필요로 하고 혈액을 통해 산소와 영양을 전달받고 혈액순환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앞서 부상 방지를 위해 근육 관리가 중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잘못된 생활 습관에서 근육의 기능을 저해시키는 요인들이 곳곳이 숨어 있습니다. 위와 같이 수분 부족, 근육의 과도한 사용, 수면 부족, 잘못된 자세, 과도한 음주, 영양 불균형 등이 있습니다. 수면이 부족하게 되면 신체가 제대로 쉬지 못합니다. 근육의 성장은 회복 단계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수면의 부족은 근육의 성장을 방해합니다. 또한 과도한 음주와 흡연은 근육의 수분을 뺏어가고 근육을 녹이는 melting 현상을 발생시킵니다. 또한 근육이 힘을 내고 유지하기 위해서는 기본 삼 대 에너지원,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과 더불어 근수축에 관여하는 칼륨과 칼슘 등의 영양소들의 균형도 중요합니다. 근육의 기능을 상승시키기 위해 위의 여섯 가지를 반대로 실시하면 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 근육의 적절한 사용, 충분한 수면, 올바른 자세, 금주, 금연, 균형, 균형 잡힌 식사 등입니다. 부상 예방을 위해 몇 가지 중요한 사항을 얘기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준비운동과 정리운동입니다. 앞서 말한 것과 같이 준비운동은 근육의 효율과 부상 방지를 위해 필수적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정리운동 또한 중요합니다. 지치고 흐트러진 근육을 진정시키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정적인 스트레칭과 간단한 근력 운동은 근육을 정리시켜주고 빠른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운동 강도 조절과 절제 능력은 몸과의 대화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준비 운동이나 프리러닝에서 자신의 몸 상태를 점검합니다. 몸이 하는 이야기를 듣는 시간입니다.
컨디션이 저조할 때 무리해서 훈련을 하게 되면 부상이 발생할 위험이 높아지게 됩니다. 잠시 쉬어가는 것 또한 부상을 예방하는 지혜입니다. 마지막으로 심호흡입니다. 이것은 운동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부정적인 사건들이 발생하는 순간의 공통점은 인간의 감정이 심하게 들떠 있거나 충격에 빠져 있을 때입니다. 이성적 판단 능력이 흐려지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의식적으로 호흡을 깊게 들이쉬고 내쉰다면 심박수는 안정되고 이성적 판단 능력이 좋아집니다. 깊은 호흡을 통해 얻는 신체적, 심리적 효과는 이미 많은 연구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훈련, 즉 운동을 시작할 때 과연 어떻게 시작하는 것이 좋은가에 대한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운동 강도의 설정입니다. 당일 목표한 운동 거리, 페이스, 운동 유형 등을 설정합니다. 다음 날씨와 로드 상태를 고려한 복장 상태입니다. 로드와 트레일의 경우 지면이 다르기 때문에 신발 바닥도 달라야 하며 온도에 따라 복장도 다르게 선택하고 대비해야 합니다. 준비 체조와 조깅을 통해 몸의 상태를 다시 점검합니다. 몸을 풀고 나서 느껴지는 몸 상태가 당일 목표한 운동 강도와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 직전에 훈련 유형이나 강도를 다시 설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본 훈련을 잘 마치고 정리운동, 쿨 다운 조깅과 정적 스트레칭을 통해 몸을 잘 정리시켜줍니다. 한 가지 덧붙이게 되면 운동을 시작하기 전과 후 감정과 생각이 긍정적인 상태에 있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운동을 하기도 하지만 부정적인 감정과 생각들을 가지고 운동을 하게 되면 운동 효율이 매우 떨어지게 됩니다. 또한 운동을 마치고 나서도 결과에 상관없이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말을 해주고 격려하는 것은 몸과 마음에 해피에너지를 주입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마라톤 교실에 참여하신 것에는 여러 이유들이 있을 것입니다. 단순히 그냥 한번 해보고 싶어서, 마라톤에 도전하고 싶은 마음, 건강 유지를 위해 또는 텐 케이 달리기 도전 등일 것입니다. 이번 마라톤 교실이 끝나면 여러분들 스스로 운동을 계획해 볼 수 있습니다. 운동 계획의 원리를 살펴보면 가장 먼저 현재 자신의 능력을 점검하는 것입니다. 과연 얼마나 오래 달릴 수 있는지, 호흡이 얼마나 힘든지, 회복이 얼마나 걸리는지 등 사람마다 모두 다릅니다. 자신의 상태 점검이 끝나면 목표를 설정합니다. 예를 들어 파이브 케이 도전, 일주일에 세 번에서 네 번 뛰기, 마라톤 등 목표를 설정합니다. 운동 강도는 자극과 회복의 원리에 근거하여 설정합니다. 만약 월요일에 오 마일을 달렸다면 화요일에 가볍게 산책을 하거나 쉬는 것입니다. 매일 같은 강도를 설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몸도 생각도 스스로 정리하는 시간을 통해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설정한 훈련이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지나게 되면 몸에 익숙하게 됩니다. 이때 거리나 속도에 변화를 주어야 합니다. 우리 몸은 일정 시간 반복되는 운동에 적응되면 더 이상 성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훈련 유형과 강도에 변화를 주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 해피러너스 온라인 마라톤 교실에서 준비한 내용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은 개인의 고유한 특성을 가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를 비교해서는 안 됩니다. 해피러너스 클럽은 초보자부터 상급자까지 다양하게 구성된 팀입니다. 또한 여러 명의 코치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다양한 관점에서의 훈련 경험들을 접하면서 성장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해피러너스 클럽은 온라인 마라톤 수업에 참여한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 지속적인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다양한 참여 프로그램을 구성하고 이끌어 나갈 것입니다. 운동을 통해 여러분들의 삶이 더욱 윤택하고 행복해지길 소원합니다. 여기까지 이천이십 해피러너스 온라인 마라톤 이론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